구백칠십칠 번째입니다. 군림이냐 봉사냐. 사장인가? 그런데요. 난 가다 노가달세. 사장이 뭔 자리인지 물어봐도 될까? 노가다면 노가다답게 반말 말고 공손하게 굴라고. 말이 사장이지 니들에게 난 하나님과 동격이야. 써주고 돈 주잖아. 한 번 더 묻지. 사장이 뭔 자리냐고. 이 영감태기가 더 일찍 세상을 여의고 싶어 환장했나? 사장님, 저 이분 회장님이신데요. 노가달 회장님. 우리네 사장이란 관념은 한마디로 군림이다. 제왕처럼 군단 말이다. 제가 그 수많은 회사를 다 다닌 건 아니죠. 그러나 이십 년, 그 다음에 또 학원 생활 십 년 이상. 근데 참, 야, 정말 모셔보고 싶은 보스 거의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에, 도매금으로 얘기하는 게 뭐 문제지요. 문제는데. 그, 그래도 군림이라는 생각에는 그렇게 큰 변함이 없어요. 제왕처럼 군단 말이다. 자기 필요에 의해 사람들을 불러 모으거나 이내 그 위에 서서 모든 걸 마-, 지 맘대로 하려든다. 회사의 모든 자산까지 자기 것인 양, 횡령은 무슨 횡령, 다 내 돈인 것을. 사장에 대한 의미 있는 개념 정립할 시간도 여유도 관심도 없었기 때문일까? 아니면 군림하는 게 유전자처럼 몸에 배어 대물림돼서 그런가? 사장은 사장답게 조직을 위해 봉사하는 자리라고 말하면 내가 봉사냐? 눈 뜨고 그런 걸 허용하게? 할 게 틀림없다. 사장인가? 그런데요. 난 가다 노가달세. 사장이 뭔 자리인지 물어봐도 될까? 노가다면 노가다답게 반말 말고 공손하게 굴라고. 말이 사장이지 니들에게 난 하느님과 동격이야. 써주고 돈 주잖아. 한 번 더 묻지. 사장이 뭔 자리냐고. 이 영감태기가 더 일찍 세상을 여의고 싶어 환장했나. 사장님, 저 이분 회장님이신데요. 노가달 회장님.